보니까 이 동호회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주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문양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미쳐야 미친다.
어, 멋지다. 멋있다. 한 바퀴 좀 돌아보면 이쪽 비린향기에서 낚싯대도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낚싯대 수축고무를 하실 때는 뒤에 마개를 열고,
안녕하세요, 리뷰입니다. 오늘은 대물 장비 구매하기 이 편, 네, 나만의 낚싯대 그립을 맞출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네, 찾아오기 전에 동판 제작을 미리 한 후에 네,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비린향기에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어떤 걸로?
어떤 색상을 좀 많이 찾아요, 사람들이?
여기 제일 많이 나가는 거야.
아, 네, 그럼 저 이걸로 하겠습니다.
음.
자, 저는 블랙 색상에 홀로그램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제작을 해서 어, 지금 제작하기 전에 과정입니다.
열이 좀 받아야 되니까 백이십 도 정도 올라가야 돼.
<laughs> 아,
백이십 도 안 올라가면은
그러면 수축 튜브에 열을 가해서 이 홀로그램을 입히는 방식인 거예요?
저 색깔이 요렇게 나오는 거야.
아, 제 거 제작되면
이런 식으로. 불빛이 이제 햇빛이 들어가야지 그 색깔이 이쁘게 나와.
음,
지금 이제 열이 가지가 않아 가지고 안 나와. 열이 가야지.
음,
이거 한 십 분 정도?
네. 그러면 간단하게 주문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 한번 좀 해주시겠어요?
주문?
네.
주문은 먼저 들어갈 글씨를 본인이 생각하고 있던 거를 알려주고, 보통 이제 한 다섯 글자 안팎으로, 그리고 한문이든 영어든 뭐 그림이든 다 가능하고, 동판비는 이제 이만 원, 그리고 개당 이천오백 원씩 주문 가능하고.
네. 아, 그럼 초기에 동판만 제작하면 제가 원하는 어떤 그림이나 모양이나 뭐 한자까지도 이런 것들을 주문하고 동판만 제작해 놓으면 다음에 낚싯대 또 그립을 구매할 때는 이천오백 원씩만 내고 구매하면 된다는 말이죠.
그렇지.
아, 네.
네, 이거는 이제 칠 년째 가격 변동 없이 그대로 가는 거.
네. 혹시 그러면 주문은 어떻게 사이트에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사장님 뭐 연락처를 해야 되는 건지.
어, 내 핸드폰으로 하는 게 최고 빠르고, 사이트는 지금 이제 기존에 이제 비향피싱 사이트는 지금 문 닫아 놓고 입질이라는 이제 사이트를 좀 크게 만들면서 그 사이트에다가 이제 옮기는 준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입질 점 닷컴에서.
네, 거기서 해도 되고 전화로 해도 되고.
아, 네네. 주문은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아래에 넣어 놓을 테니까 네, 주문하실 분들은 네, 연락을 하시거나 사이트에 방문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 개당 하나씩은 이제 서비스 나갑니다.
어, 네, 열 개당 하나씩 서비스.
<laughs>
기존에 어, 주문하셨던 동판들이 이렇게 많이 보관하고 계십니다. 엄청 많습니다. <laughs> 기존에 여러 문양들을 많이 제작을 하셨기 때문에 한 몇천 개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아래까지 예, 기존에 주문하셨던 분들의 동판을 이렇게 사장님이 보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 원하시는 것을 사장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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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양을 하고 싶은데 비슷한 문양이 있습니까? 네, 동판을 좀 비용을 아끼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제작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스카이 장어. 약간 보니까 이 동호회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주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문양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콜.
<laughs> 어떤 동호회 문구를 결정하시기 좀 힘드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이런 거 보고 또 아이디어를 얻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나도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하나 유튜브에다가 넣고 싶은데. 군계일학, 어, 군계일학 분들도 하시고 멋지다. 한 바퀴 좀 돌아보면 이쪽 비린향기에서 낚싯대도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어, 사장님한테 조금 여쭤봤더니 뭐 따로 비린향기라는 밴드를 또 운영하시고 계셔서 이쪽 비린향기가 궁금하신 내용은 밴드에 오셔서 또 문의하시면 회원분들께서 많이 답변을 주신다고 하시니까 네, 비린향기 밴드에 가입하셔서 네, 정보를 얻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기가 막힌다. 여보, 육공대 이거 한번 들어주세요. 한번 펴볼까? 와, 육공대 진짜 말뚝인데 이거 언제 육공대 던져보나. 지금 낚싯대는 다섯 칸대까지밖에 구매 안 해가지고.
근데 팔뚝만 해.
와, 디자인이 비린향기 이런 식으로 심플하면서도 약간 강렬함, 또 이 귀여움까지. 비린향기 낚싯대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어. 음.
초경질대 <laughs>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대물낚시 초경질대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앞치기 못 날릴 것 같은데 이제 육공대는 육공대는 배치기 해야 돼? 그냥 딱 심플해 디자인이. 내가 보기에 화려함 없는 심플함.
이런 색깔도 이쁘다. 보라색에 금, 금색.
보라색 이쁘지?
완전 이쁘다. 색깔. 보라색.
보라색이 훨씬 이뻐.
음, 보라색에 금색 너무 이쁜데요?
그치. 제일 많이 나가는 거.
어.
음,
보라색만 벌써 한 삼천만 원어치 작업했는데 보라색이 제일 많이 나갔어.
네.
검은색은 천만 원어치 했는데도 아직 한 오백만 원어치 남았고.
색깔을 한번 할 때 한 천만 원씩 만들거든.
와.
공장에서 그렇게 안 하면 이건 약품 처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안 만들어줘요.
음.
석유로 고무를 만드는 거라서. 중국산은 고무나무에 들어가서 곰팡이 냄새가 나잖아요.
네.
국, 이거는 국산 석유로 다 작업하는 거라서 곰팡이 냄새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음. 혹시 주문하면 택배 비용은 얼마부터 비용 부담을 하는 건가요?
스무 개 이하는 무조건 사천 원.
아.
스무 개 해야지 돈 만 원 남는데 택배비까지 하고 나면은 남는 게 없잖아.
네. 예.
스무 개 이상 택배비 무료.
음.
최저 가격으로 책정해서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에 엄청 싸요. <laughs>
자기만의 이제 닉네임이라든지 좋아하는 글귀 그런 걸 이제 하는 거라서, 낚시 조회 같은 경우는 단체로 하면은 조금 저렴하게 해주는 것도 있고, 백 개 이상 하면 또 좀 저렴하게 또 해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요. 어, 네. 그러니까 동호회 하시거나 백 개 이상 하시면, 그러니까 단체죠.
네.
단체에서 백 개 이상 하시는 분들은 또 할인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비린향기 사장님 시원시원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은 또 이런 거 원하잖아요. 할인 <laughs> 또 싸게 해드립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아마 이제 수초 제거기 뜰채 이런 건 이제 공동구매 한번 올라갈 거예요.
네. 아, 어디서요?
지금 이제 제 낚싯대 만드는데 공장에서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고기 다 만들어지면은 바로
네. 네. 어, 그러면 공동구매는 어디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이트에서 이, 예, 그렇죠.
입질 점, 네, 닷컴.
예, 입질 닷컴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어요.
네. 네.
아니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전화를 하든가.
네, 네.
이제 이거 찍다 보면은 글씨가 옆에 묻어서 나올 수가 있어요. 열이 가해지니까.
네.
이런 건 이제 약품 처리 이거 세 개 정도를 섞은 걸로 해야지 강한 거예요. 이거는 라이터 불만 대도 불이 확 붙어요.
음. 어, 조심해야 되겠네요.
예. 근데 뭐 여기 가게에서 할 때는 내가 나 혼자 하는 거니까 조심해서 하는데, 이거를 이제 필요로 해가지고 이제 좀 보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택배가 안 됩니다.
네.
약품은.
차라리 지우시고 싶은 거는 다시 택배를 <laughs> 보내주셔서 지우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거의 내가 다 지워서 보내주니까.
네.
낚싯대 보면은
네.
보통 이제 낚싯대가 있으면은 낚싯대 수축고무를 하실 때는 뒤에 마개를 열고 깔끔하게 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속, 속, 속 낚싯대를 빼고, 자, 이 상태에서 수축 고무를 보통 보면 금태, 은태가 있어요. 낚싯대는 모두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자로 요 글씨에 일자로 맞추고 은태 놔두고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집에 이제 열풍기라든지 아니면은 가스레인지 같은데 토치,
네, 열풍기죠, 이게 열풍기?
예, 열풍기. 열풍기는 오백 도 정도, 예, 오백 도 정도로 하면은 열기가 딱 좋고, 이 글씨 있는 부분은 웬만하면은 열을 가하지 않아도 수축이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니까 글씨 뒷부분하고 옆면만,
음, 세팅 오백 도 정도로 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글씨 뒷부분 옆면만 해도 이렇게 앞에 앞면이 깔끔하게 압축이 돼요. 그리고 뒷면을 먼저 길게
아.
글씨 있는 부분까지 여기까지 딱 해준 다음에 옆면을 한번 살짝, 그리고 이쪽 옆면도 살짝, 그 다음에 글씨 없는 부분은 돌돌 돌려가면서 하면은 마개가 딱 오므라들면서 깔끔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오.
그러면 글씨가 거의 한 몇 년 동안은 지워지지도 않고 오래 가요. 자, 이 상태에서 요, 여기 뜨거울 때 자르면은 찢어지니까 차가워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딱딱해지면은 칼로 살짝만 대도 딱 깨끗하게 오려져요. 깔끔하게. 이 마개를 빼고 하는 이유가 여기가 깔끔하게 하라고 마개를 빼고 하는 거예요.
네, 열풍기 좋다.
예.
집에서 가스레인지에 하거든요?
예. 아, 열, 열풍기 요즘은 중국산 열풍기가 한 이만 원대도 많이 나와요. 중국산 열풍기도.
음.
근데 이제 국산은 뭐 지금 나오는 것 중에 비싼 거는 한 이십만 원짜리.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팔만 원, 십이만 원 정도.
음,
그러니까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거.
음.
드라이기는 안 돼요?
드라이기는 약해가지고 이게 움직여요.
어,
드라이기는. 그래 열을 바싹 압축을 해주면 이게 움직임이 없어요. 그리고 뒷꽂이 했을 때 이게 움직임이 있으면은 안 되니까 꽉 물려주는 느낌이 있어요. 압축을 제대로 해놓으면.
나도 그립 감는데 도사가 됐지. 낚싯대를 계속 바꾸니까 맨날.
이 뒤에는 칼 갖고 이 손가락 살짝만 또 건드려주면은 딱 이 마개 다 끝에 있는데 딱 대고 하면 깔끔하게 잘려요. 이렇게.
음.
그리고 내용물 넣어주고 마개를 닫아버리면 수축 고무가 깔끔하게 됩니다. 이렇게.
와, 이뻐 진짜. 와, 이렇게 그립했을 때 저 모양입니다. 내가 이래서 여길 찾아왔다고. <laughs> 다른 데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깔끔해요. 이 은, 은색도 나오게 하고 음. 뒤에 마개가 깔끔하게 되고.
음.
그 보통 중국산은 보-, 만약 이 시기에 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을 때 여름 딱 되잖아요. 그럼 열에 의해서 이게 줄어들어.
맞아요. 쪼그라들어요.
그, 그 고무액이 있기 때문에. 근데 석유로 한 거는 거의 줄, 줄어들 이유가 거의 없어요.
아.
그래서 이걸 맨 처음에 할 때 공장 가서 수축 고무를 할 때 열에 잘 견디고 하는 제품으로 하다 보니까 석유로 이 고무, 이 수축 고무를 만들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게 더 수축되는 그런 게 없다고 하시는 거죠?
예, 압, 압축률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 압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글씨 부분을 열을 아무리 가하지 않고 하면 이렇게 막 손 갖고 해도 글씨가 절대 안 지워져요.
아, 네네.
빡빡 밀어도. 근데 글씨 부분에 열을 하면은 이 글씨가 깨져버리기 때문에 빨리 지워진다고.
어,
그러니까 글씨 부분은 열을 가하지 말고 뒷면, 옆면만 수축을 하게 되면은 깔끔하게 됩니다.
음, 네.
이쁘게.
이렇게 그립을 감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비린향기에 와서 대물 장비 구매하기 이 편, 네, 이 편을 준비해 봤습니다. 다음은 제가 낚싯대 세팅하는 영상을 한번 또 다음 영상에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